반갑습니다. 알테오젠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다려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알테오젠 분석 시작해 볼 테니까 어, 끝까지 시청을 부탁을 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지금 알테오젠이 칠 퍼센트가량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는 역시나 알테오젠은 떨어지더라도 우리가 비중을 더 태워야 된다 라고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겠어요. 비중을 더 태워야 된다. 또는 알테오젠이 포트폴리오에 없으신 분들은 신규로도 매수가 충분하게 가능하다라는 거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이유는 두 가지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금리 인하에 대한 어, 태클이 한번 걸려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미국 보건부 장관이 임명이 되었죠. 근데 여기에서 지금 우려가 되고 있는 부분이 어, 아무래도 이 에프디에이 백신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사를 앉혀놨기 때문에 어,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 한다면 또는 알테오젠을 바라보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는 상황 속에 놓여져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제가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에이디씨에 대한 에스씨 제형에 대해서 계약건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토대로 우리 알테오젠이 로열티를 받는다라는 가정을 하게 되다 보면은 어떻게 나와주느냐. 자, 보시는 것처럼 키트루다만 하더라도요, 일 점 구조 원에 대한 로열티를 수령을 할 것이고요. 그리고 엔허투를 계산을 해봤을 때 십팔 조의 시장을 구십 퍼센트 전환율을 때려봤을 때는 일 점 삼조 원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겠다. 그리고 산도즈의 다잘렉스 에스씨만 하더라도요, 영 점 구조 원에 대한 부분까지도 우리가 고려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총 따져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삼조 원의 규모가 로열티로 들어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산도즈의 옵디보 그리고 오크레부스, 티센트릭 에스씨에 대한 부분까지도 앞으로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실 이유는 전혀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도 오늘 비중을 좀 더 늘려볼까라고 지금 가닥을 좀 잡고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도 너무 겁먹지 마시고 지금은 오히려 우리가 용기를 내야 되는 시기다. 그러면은 당연하게 기회라고 보셔도 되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 않으셔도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해주시고, 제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소통방을 통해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이러한 브리핑 내용들 한 번씩 꼭 보시길 바라면서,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정보방 입장 요청할 수 있는 링크를 제가 걸어 놨어요. 그러니까 이거 클릭하셔서 그냥 들어오신 다음에 어, 이러한 브리핑 자료들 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나올 것에 대한 부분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최근에 공시까지도 나와 주어, 주게 되었습니다.
전환 청구 채권에 대해서 발행을 할 예정이다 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겠고, 이것은 공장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겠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요, 공장을 세우면은 당연하게 씨엠오, 한마디로 위탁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이 세워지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마진율까지도 우리가 계산을 해봐야 된다는 말이에요. 한마디로 이번 유상증자는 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 주주 배정으로 인해서 어, 유상증자가 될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하고, 삼자 배정이나 뭐 십이는 아니고 십이는 아니고 이제 전환 사채에 대한 부분까지도 우리가 고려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어, 부정적인 기사는 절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 어, 지금 찌라시로는 지금 유상증자를 할 수 있다라는, 주주 배정으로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것만 어, 지금 얘기가 돌고 있다. 하지만 이 부분은 굉장히 희박하고 오히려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참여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강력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이 알테오젠이 지금 이십 조입니다. 시가총액이 이십 조인데 어, 삼 조를 벌어가고 있는 이 회사에 대해서 저평가가 되고 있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자, 여기에 따라서 피이알 곱하면은 당연하게 저평가로는 뭐 십만 주더라도요, 멀티플 십만 주더라도 삼십조 원의 시가총액을 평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지금은 버티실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뭐 지지선과 저항선을 그려보면요, 어, 십육만 원서부터 올라왔죠. 십육만 원, 십육만 원 조금 색상과 어, 그 부분을 조금 수정을 해보게 되면요, 굵기를 조금 굵게 해서 자, 십육만 원, 이십만 원, 그리고 이십사만 원, 이십팔만 원, 이십팔만 원이죠. 그리고 삼십이만 원, 삼십이만 원, 그리고 삼십육만 원, 삼십육만 원, 그 다음에 사십만 원입니다. 어, 지금 삼십육만 원까지도 떨어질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그래도 오히려 어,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겁먹지 마시고 어, 충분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왔으니까 어, 비중을 더 태우시든가 아니면은 어, 충분하게 추가 매수를 하셔도, 신규 매수를 하셔도 된다. 저도 비중 태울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잘 끌고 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제가 트럼프 당선인의 헬스케어 주요 정책을 좀 들고 왔어요. 여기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관세 전역 및 무역 제한을 통해서 모든 필수 의약품에 대한 자국 내에 생산을 추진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오히려 미국 내에서도 이 히알루로니다제에 대한 부분이 어, 생산이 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오히려 긍정적인 미국의 공장을 세워야 되는 상황 속에 놓여져 있을 수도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러한 내용들이 하나둘씩 밝혀지게 되면은 당연하게 긍정적인 역할을 해줄 것이다. 그리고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일월 달에 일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이제 제이피모건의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진행이 되죠. 여기에 따라서 키트루다 에스씨에 대한 삼상 결과가 어, 발표될 예정이다 보니까 어, 지금은 한 두 달 정도가 남았지만 그래도 두 달에는 충분하게 기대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지금은 포기하지 마시고 잘 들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매일같이 브리핑을 드릴 예정이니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되고요. 어차피 제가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무료니까요. 무료니까 다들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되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이렇게 영상 하단에 설명란 보면은 어, 링크 띄워놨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